야, 이거 에버그린이야.
전축 후 사십구만 구천 원. 썬팅은 에버그린.
안녕하세요, 차쌈티비란입니다. 자, 이천이십육 년도 전기차 보조금이 의견 수렴 기간을 거쳐서 마침내 확정되었습니다. 먼저 가장 궁금하실 엘에프피 테슬라 보조금이 작년 대비 반토막이 난다는 루머는 제가 전해드린 것처럼 사실이 아니었습니다. 배터리 밀도는 유지, 재활용 가치에서 한 등급 하락한 것으로 보이고요. 최종적으로 전년 대비 보조금은 반토막이 아닌 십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 정리드린 표는 전체적으로 한번 쭉 보시면 되고요. 올해 기준 가장 인상적인 트림은 모델 쓰리 후륜 롱 레인지입니다. 국비 금액을 보시면 테슬라에서 오천삼백만 원 미만으로 출시하는 것이 확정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국비가 무려 사백이십만 원으로 잡혀 있습니다. 추가로 올해부터는 지방비를 최소 국비의 삼십 퍼센트를 줘야 하는 강제 규정이 생겼기 때문에 서울에서도 무려 오백사십육만 원 정도 받을 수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보조금 흑수저인 테슬라에게 이 정도면 거의 로또 수준이죠. 자, 그리고 그동안 최대 보조금을 지급해온 경남 합천을 보겠습니다. 합천에서는 무려 천팔십일만 원, 여기에 전환지원금 팔십사만 원까지 더한다면 무려 천백육십오만 원을 받게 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이 경우 출시 가격에 따라서 모델 쓰리 후륜 롱 레인지의 실구입 가격은 서울 기준 사천만 원 초반대, 합천 기준 삼천만 원 중반에도 턱걸이가 가능한 정말 미친 가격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추가로 엘에프피 테슬라는 전년 대비 살짝 빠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전환지원금도 이미 전해드린 것처럼 무조건 백만 원이 아닌 국비에 대한 비율로 받는 만큼 엘에프피 테슬라는 올해도 크게 재미가 없는 수준입니다. 자, 정리드리면 모델 쓰리 후륜 롱 레인지가 이천이십육 년 테슬라 기준 가장 좋은 선택지가 될 것 같고요. 모델 Y의 공간이 굳이 필요가 없으시면 무조건 모델 쓰리 후륜 롱 레인지로 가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끝으로 모델 Y 후륜 롱 레인지 역시 출시가 안 된다고 볼 수는 없으니까요. 차쌈 구독해두시고 기다리시면 좋은 소식 가장 빠르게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보조금 계산표 쭉 한번 살펴보시고요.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차쌈티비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